<clears throat> 한국인 4명이네. 빡시겠다. 저 상자가 주사기 많이면 좋겠다. 몽고 주사기 크거든요. 왜냐면 몽고가 눕혔는데 주사기 있으면 꿈을 깨요. 그래가지고 게임 박살나 진짜. 뭐 주사기가 게임 박살내는 거는 매한가지지만. 아, 맵 씨부레. 아, 맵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아, 베뎀이란다. 맥밀란 같은 거 붙어주지. 이 판은 봐봐. 내가 끝나고 물어보면 핑이 안 뛸 거야 아마. 와, 루인 미쳤네. 하나. 바로 여기 레거시 둘. 위치는 다 봐놨어. 꿈 깼네. 아, 잡을까 그냥. 소리. 지하. 여기 레거시 둘. 밑에 행민. 뭐야? 아, 이거 뭐야? 호프야? 맞아 맞아 이거. 예, 절대 빠지라 무조건 빼야 돼. 예. 아, 호프 깨지면 안 되는데. 루인이 깨져야 되는데. 아, 근데 베뎀이라서 빡시다. 이 라인업이 냈다 빡세가지고 일단 꿈은 넣어놓고. 하나. 오케이. 스프.
근데 저기 하나 있었고 200꿈 안 풀었고 좀 겹치지 않나? 잡고. 이 맵은 그냥 배뎀 자체가 살인마 별로 안 좋아요. 아, 호프 깨지면 안 되는데. 안 된다 형님. 꿈에 안 들어있잖아. 하나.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발자국이? 넘을 것 같다 창문. 밸런스. 얘 잡자. 밸런스라서 탈진 없어. 눈이 씹힌다. 어이구 형님 고맙습니다. 뭐지? <laughs> 이렇게 고마울 때가. 같은 편인가? 뭘 봤대? 본 적이 없는데. 이거 안 된다 보는데? 대다드. 안녕. 뒤질래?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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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씨, 뽕 뽑고 싶은데 아깝다. 오케이. <clears throat> 깨러 갔구나. 게임 괜찮은데? 그 게이트. 자, 하나 벌써 잡았죠. 산발전기에서. <clears throat> 끝나고 물어보자. 핑 튀는지. 친추 되는 사람이 있거든. 2, 3, 4, 5, 6, 7, 8, 9, 하나. 저기 판자 빼놨거든 밑에. 둘 다 물자 저쪽으로. 둘 다 겹치면 한 명 실수할 거야. 쓰겠다 보고. 못 나게 막아야 되는데 여기 판자 있나 보다. 예. 그리고 3, 4픽 돌리고 있고 저기 자일. 아, 작집 반영 안돼. 못 잡아. 1, 2, 3, 4, 5, 6, 7, 8, 9, 땡. 자, 얘 잡죠. 두 번. 3픽은 힐 풀었고. 아, 여기 도는 거 비효율적인데. 가보자. 좀 널널하긴 하다 지금. 그리고 이 픽이 발전기 안 돌린 거 알죠? 밸런스 되네. 절대 판자. 호프가 터질지 모르죠. 와, 루인 존나 잘 나왔다. 미쳤다. 이거 호프가 터질지 몰랐지. 이건 잘 봤네. 이거 안되겠다. 반보질 없어가지고. 때린다 보는데 잡았네. 야, 이거 건 위치 좋다. 아. 둘 다 꿈에 있어가지고 다 보여. 이거 발전기 엄청 느리거든요. 클페 활동 세긴 세다. 아니 깜짝 상자 있었구나. 가보지 됐네. 아, 내 깜짝 상자 있었구나.
반대로 올라가나 보다. 개구 봤네. 올라왔다. 오케이. Heal heal heal. Heal 해달란다. 둘 다 만난다. 정신없다 이거. 아, 팽프린트야. 아, 연계 좆된다 이거. 작집인데. 아, 이거 좆됐다. 크다. 아, 팽프. 들었고 이거는. 이건 들었어요. 아, 팽프 초대 없었네. 깜짝 상자 발동해야 돼. 이거 지하 돌리나? 지하 한 명. 야, 근데 이 판 루인 10캐리다. 그래, 둘 중에 하나만 살면 돼. 루인이든 뭐든 간에. 이거 차야 돼요. 간다. 4픽 위치 봤죠? 예. 4픽 보이고. 일단은 이게서 3픽 마무리하고. 가시고. 뒤에 케이트. 깜짝 상자 없고. 이거 찾아. 그리고 밑에 견제 가자. 얘 상관없고 밑에 발전기 돌릴 거예요. 이 픽이 많이 돌렸네. 빠졌다. 돌리다가 이거는 빠졌기보다는, 와, 루인 위치 미쳤다. 네.
아이스크림 트럭님 어서오세요. 하이로. 너무 젠다 형님. 제끼고 3, 4픽 1 풀어가지고 존나 못 쏠 거야. 왔다. 꽃만 나오면 돼. 다 필요 없고. 1, 2, 3, 4, 5, 6, 7, 8, 9. 프레임이 끊긴다고요? 근데 내가 방송 설정을 좀 바꾸긴 했는데 그게 문제가 있나? 이픽 자가치료 있는데. 이건 버릴 거야 아마. 저분은 잘 나온다던데. 근데 내가 문제가 아닌가 싶은데. 차고. 근데 이 픽 개골 봤어. 힐을 다 일부러 하는 건가? 왜 그렇지? 꼼꼼하게 차고 갑시다. 아, 근데 이 픽을 잡는 게 맞는데. 근데 여기 개구 위치는 너무 국민 개구라서 이거 어디 숨어있는가 보다. 캐비넷 같은데. 이 픽이 4픽 살릴 생각 없는 것 같은데. 발전기도 안 켜는 것 같고. 4픽은 안 죽는 거 보니까 살아나갈 수 있다 생각하는 것 같은데. 내 딱 한국인인데 4픽이 안 죽는 거 보면 뭔가 생각이 있지 않을까요? 나는 그래 생각하는데. 힐을 했네. 힐을 엄청 오래 한다. 왜 이렇게 오래 하지? 근데 이거를 못 찾아요. 예. 큰 집 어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는 살릴까 충분히 좋은데도 안 살린 거 보면 이 픽은 손절인 것 같고, 이거는 캐비넷 한번 보자. 개구 옆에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건 졌다. 예. 클포 몽고가 개고삼을 이길 수가 없어요. 보냅시다. 아, 아깝네. 배댐이라서. 배댐이라 좀 아깝다.
The sun goes down, the stars come out. Where have the times gone? My universe will never be the same.
Pop Danthology.